초록입니다. 자, 지금 이럴 때 오프닝을 할 때가 아니죠. 지금 이제 터졌던 로블록스 서버가 지금 돌아왔습니다. 예! 저도 그렇게 하면서 저도 돌아오게 됐고요. 이 타워 이름이 영어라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읽기로는 무슨 뭐냐, shining? 뭐 그런 타워더라고. 근데 이거 분위기가 진짜 좋죠. 아! 와. 여러분들 이제 로블록스 하시는 분들은 제발 해보세요. 꼭 해야 돼, 이거. 로블록스 이제 서버 돌아왔으니까. 지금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제가 계속 수시로 서버 돌아온 거 계속 하시는 분들도 있다고. 제가 계속 수시로 여기 들락날락 하면서 매일 이거 하고 싶어갖고 영상도 많이 못 올리고 했으니까. 그래가지고 오늘 드디어 서버가 돌아왔습니다. 제 친구도 로블록스 많이 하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장고를 했어요. 짜증나요. 그래서 오늘 그 친구한테 카톡을 보내려 했지만, 뭐야, 여기까지 올라오면 안 되는데. 아, 올라가도 되는구나. 카톡을 보내려 했지만 지금이 9시인 관계로 보내지 못했습니다. 저녁 9시. 아, 진짜 로블록스 하는 게 한 3일, 2일 정도 됐나, 로블록스 한지. 마지막으로 한 게 3일 전이었을 거예요. 이번에 서버 터진 거는 보통이 아니더라고. 무슨 말일까요, 이게. 근데 여기는 왜 shift lock이 없냐? 요즘 그 친구는 shift lock 있는 게 편하다고 했는데 저는 그게 뭔지도 모르고 했다가 화면이 막 이상하게 돌아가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shift lock 화면 이상해 그랬더니 그랬는데요. 지금은 shift lock 있는 게 너무 편해요. 처음부터 알았으면 됐을 텐데. 오.
나도 친구 더 많이 생겼으면 좋겠다. 님들 친구 많죠? 제 주변에 친구 많은 친구들밖에 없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못 놀고. 아, 그리고 이제 일상생활 회복된다네요. 된다고 하더라고요. 뉴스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전 엄마가 알려주셨어요. 이제 야구나 뭐 경기장에서 뭐 먹는 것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무슨 경기장에 가본 게 딱 한 번밖에 없어요. 어릴 때 야구장 가봤는데 그때는 야구가 뭔지는 알았는데 룰이 어떻게 되는지도 몰랐고 기본적으로 그냥 공을 던지면 치는 것밖에 몰랐어요. 그때는 7살인가? 8살인가? 그때 갔었는데 지금은 제가 11살이고. 그리고 이제 11월이 시작이잖아요. 제가 이제 11월이 시작이잖아요 라고 했으니까 오늘 바로 올려야 되겠군. 오오오. 근데 이거 타고 생각보다 쉽네. 저는 로블록스를 하면서 각종 TMI를 엄청나게 합니다. TMI 유튜버 같은 거지. 벌써 다 왔네. 예, thank you for playing. Back to lobby. 처음으로 다시 돌아왔네요. 저기 조그만한 게 그거 아까 전에 내가 들어갔다. 그러면은 안녕. 로블록스 재밌게 하세요.